지난 3월 20일과 21일 양일간 시골 형님께서 농사를 짓는 진천의 과수원에 봄나물을 뜯으러 내려갔었는데요. 서울에 사는 지인 몇 분이 이것을 알고 내려와 함께하면서 봄나물도 채취하고 맑은 공기도 쐬어보면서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식물다큐TV의 강PD입니다. 지난번 천대받던 잡초에서 사랑받는 나물로라는 큰 주제에 따라 1탄인 친구야 봄나물 뜯으러 가자라는 영상에 이어 오늘은 2탄으로 봄에 올라오는 식물은 모두 식용할 수 있나요? 라는 소주제로 씀바귀와 지칭개, 민들레, 봄까치꽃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이는 것은 씀바귀입니다. 씀바귀는 국화과의 여러해살이 초본류로 전국 각지의 풀밭이나 밭 가장자리에 잘 자라며 쓴맛이 난다고 하여 씀바귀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며, 다른 이름으로는 씀바구, 쓴나물, 윰배나물, 쌀랭이, 사태월싹 등으로 불립니다. 잎이나 줄기를 잘라보면 흰색의 즙이 나오는데 여기에는 인삼의 주성분인 사포닌이 들어있으며 이른 봄 뿌리나 잎을 식용하는데 쓴맛이 강할 때는 찬물에 우려내면 쓴맛을 줄일 수 있고 나물을 비롯하여 김치, 생채, 장아찌 등으로 식용할 수 있습니다. 잎은 뿌리에서 나오는 잎과 줄기에서 나오는 잎이 다르게 나오는데 뿌리에서 나오는 잎은 타원형으로 돌려나고 잎자루가 있으며 줄기에서 나오는 잎은 두세 개 정도로 줄기에서 어긋나게 달리며 장타원형으로 가장자리에 잔톱니가 있고 잎끝은 뾰족합니다. 5월부터 7월에 걸쳐 노란색의 꽃이 가지 끝에서 한 송이씩 달리며 5에서 8장의 혀꽃으로 하늘을 향해 핍니다. 종류로는 씀바귀, 선씀바귀, 산씀바귀, 벌씀바귀, 좀씀바귀, 흰씀바귀 등이 있으며 유사한 식물로는 고들빼기가 있는데 두 식물 모두 국화과로 사촌지간이지만 비슷하여 같은 식물로 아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먼저 가지에 난 잎을 살펴보면 씀바귀는 긴 잎이 줄기에 달려있지만 고들빼기는 타원형의 잎이 줄기를 감싸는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꽃을 보면 씀바귀는 꽃 안쪽의 수술이 검은색을 띠는 반면 고들빼기는 노란색을 띠고 있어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지칭개라는 식물인데요. 지칭개는 국화과의 두해살이 초본류로서 로제트 현상으로 겨울을 나며 우리나라 농촌 들녘의 양지 바른 곳에서 아주 흔하게 관찰되는데 봄철 어린잎을 나물 등으로 식용하며 씀바귀처럼 쓴맛이 강해 찬물에 우려 쓴맛을 줄인 뒤 식용합니다.
속이 비어있는 줄기는 곧게 올라와 60에서 80cm 정도로 자라면서 많은 가지로 갈라지고, 뿌리에서 난 잎은 타원형으로 돌려나 방석 모양을 하고 있지만 줄기에서 길게 달린 잎은 어긋나며 잎의 뒷면에 백색의 솜털이 있어 다른 식물과 구별하기가 쉬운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칭개는 개체의 크기가 냉이나 씀바귀에 비해 월등하게 크다 보니 빠른 시간에 많은 양을 채취할 수 있고 맛이나 향도 다른 나물에 비해 뒤지지 않아 나물을 채취하러 가는 분들에게는 지칭개 채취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5월에서 7월에 걸쳐 피는 꽃은 가지 끝에 한 개씩 홍자색으로 피는데 꽃의 모양이 엉겅퀴 꽃을 닮아 엉겅퀴로 오인하는 경우가 많은데 엉겅퀴는 가시가 있는 반면 지칭개는 가시가 없는 게 특징입니다. 지칭개라는 이름의 유래에 대해 알아보면 상처난 곳에 잎과 뿌리를 짓지어 사용하면 피가 멈추고 상처가 아무는 풀이라 하여 짓징개로 되었다가 지칭개로 변했다는 이야기와, 또 하나는 지칭개가 쓴맛이 나기 때문에 여러 번 우려내다 먹기도 전에 지쳐버린다는 뜻으로 지칭개가 되었다는 재미있는 이야기도 있는 식물입니다. 보이는 것은 민들레인데요. 민들레는 국화과의 여러해살이 초본류로 밭이나 공터의 양지 바른 곳에서 잘 자라며 어린 잎은 나물 등으로 식용합니다. 전년도 가을에 싹이 올라와 겨울철에는 땅바닥에 납작 엎드려 로제트 현상으로 겨울을 나며 이른 봄이 되면 잎이 지면에서 방석처럼 옆으로 퍼져나오고 줄기는 없으나 4월이 되면 꽃자루가 올라와 노란색의 꽃이 한 송이씩 핍니다. 민들레라는 이름은 사람들이 사는 문 가까이에 산다고 하여 문둘레라 부르다가 민들레가 되었다고 하며, 민들레의 종류로는 흰민들레, 흰노랑 민들레, 산민들레, 한라민들레, 좀민들레, 서양민들레 등이 있다고 하며, 근래에 보이는 민들레는 토종 민들레는 거의 보이지 않고 서양 민들레가 많이 보이는데요. 토종 민들레와 서양 민들레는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꽃받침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 꽃받침이 위를 향하고 있으면 토종 민들레이고 꽃받침이 거꾸로 뒤집혀 아래를 향하면 서양 민들레입니다. 토종 민들레는 봄에 한번 꽃을 피우는 데 반해 서양 민들레는 1년에 4, 5번씩 꽃을 피워 번식을 하며 종자에 달린 갓 모양의 털 때문에 멀리까지 종족을 번식시켜 우리나라의 온통 서양 민들레만 보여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민들레에 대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는데 옛날 노아의 홍수 때 온 세상이 물이 가득 차오르자 모두들 앞다투어 산으로 도망을 갔는데 민들레는 발이 빠지지 않아 도망을 가지 못했다고 합니다. 사나운 물결이 목까지 차오르자 민들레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기도를 하였고, 기도를 들은 하나님은 민들레를 불쌍히 여겨 씨앗을 바람에 날려 멀리 산 중턱에 양지 바른 곳에 정착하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민들레는 지금도 얼굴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보면서 살고 있고 바람에 의해 씨앗을 멀리까지 날아갈 수 있는 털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보이는 것은 큰 봄까치꽃입니다. 큰 봄까치꽃은 현삼과의 두해살이 초본류로 길가나 빈터, 약간 습한 곳의 양지 바른 곳에서 잘 자라며 이른 봄 어린잎은 나물로 식용합니다. 도감이나 책에서는 5, 6월에 꽃이 핀다고 되어 있으나 2월 20일경부터 꽃이 피는 것을 직접 확인하였으며 1cm 미만의 꽃은 하늘색이며 짙은 색깔의 줄이 있고 잎 겨드랑이에 한 개씩 달리는데 꽃잎이 4개로 보이고 있으나 모두 하나로 붙어있는 통꽃이며 꽃이 워낙 작아 무심결에 지나가면 꽃이 피었는지 모를 정도입니다. 열매는 평평한 침장을 거꾸로 세운 모양이며 길이가 5mm이고 끝에 가운데가 움푹 파지며 양끝이 약간 뾰족하고 그물 무늬가 있는데 모양이 개의 고환을 닮았다 하여 큰 개불알풀이라는 이름이었으나 근래에 들어 이름이 상스럽다 하여 몇 년 전에 큰 봄 까치꽃으로 개명되었는데 지금도 두 가지 다 같이 부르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상으로 봄에 올라오는 식물은 모두 식용할 수 있나요? 라는 주제로 씀바귀와 지칭개, 민들레, 큰봄 까치꽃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봄나물들은 꽃이 피면 줄기나 뿌리가 굵어져 나물로 먹기에는 적합하지 않게 되는데 요즘 날이 따뜻해지면서 냉이와 꽃다지가 꽃을 피우고 있어 봄나물을 채취하려면 서둘러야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번 영상은 천대받던 잡지에서 사랑받는 나물로 3탄으로 쑥, 꽃다지, 별꽃, 소리쟁이를 소개할 계획임을 알려드리면서 오늘의 모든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식물다큐TV의 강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